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고충민원 행정사 장태동티비입니다. 용인 수지구 신봉동 엘지자이 일 차 아파트 입주자 대표회장도 맡고 있습니다. 여러분, 왜 요즘 수도권에서도 용인 수지구, 수지구 중에서도 신봉동 아파트 가격이 급속히 오르고 있는가? 왜 집 없는 수도권 직장인들이 유독 신봉동 아파트만 주목하고 있는가? 오늘은 그 이유를 알아보고 현재 진행되는 지하철 유치 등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알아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아직까지 저희 유튜브 구독 버튼을 누르지 않으신 분들은 하단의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기 바라며, 특별히 신봉연대 회원님들은 저의 유튜브를 구독하셔서 모두가 함께 동참하는 그런 귀한 시간이 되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시다시피 신봉동 아파트는 어디나 광교산 자락의 맑은 공기로 숲세권에 둘러싸여 있고 학군도 좋아 홍천고등학교가 학력고사에서 용인시 전체 일 위를 차지하였고, 홍천고등학교는 소위 스카이대에 연간 십오 명가량이 매년 입학하여 용인시 최고의 수지고등학교에 필적하리만큼 명문고등학교 반열에 단숨에 올라섰습니다. 신봉동은 육로 교통도 개선되어 이천십팔 년 십이월에 경부고속도로와 직접 연결되는 용서고속도로 금토 아이씨가 개통되어 강남역까지 빠르면 삼십 분 내에 진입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자, 광교산 숲세권 맑고 깨끗한 아파트, 중학교, 고등학교 학군이 용인시에서 가장 우수한 학세권 아파트, 삼십 분 내에 강남까지 진입할 수 있는 아파트, 이마트, 엘마트 두 개의 대형 쇼핑시설이 있어 살기 편리한 아파트. 왜 신봉동 아파트가 이렇게 심각하게 저평가되었는지 여러분 궁금하지 않습니까? 신봉동에서 가장 큰 이천 세대 대장 아파트 엘지자이 일 차 아파트, 과이 산중턱에 들어서 있어 숲세권 아파트의 대명사라 불리는 이 아파트. 입주 당시 이천육 년에 이 아파트 삼십삼 평형 가격이 오억 팔천만 원 선까지 거래되었으나 그 이후 계속 하락을 거듭하여 신분당선 전철역이 이천십육 년에 불과 일 점 이 킬로미터 떨어진 성복역으로 빼앗겼다는 이유만으로 하락에 하락을 거듭하여 작년 상반기에는 사억 삼천만 원까지 거래되어 평당 천삼백만 원 선으로 수원시 변두리 아파트와 같은 아주 저렴한 수준의 저평가된 가격으로 거래가 되었습니다. 자, 여러분, 그런데 수지구에서도 신봉동을 제외한 풍덕천동, 성복동, 상현동 등 대부분의 아파트는 신분당선 연장선 개통으로 지은 지 이십여 년이 넘는 아파트임에도 현재 평당 이천오백만 원에서 삼천만 원 선으로 거래되고 있어 이곳 신봉동보다 두 배가 넘는 가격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신봉동 자이 일 차 아파트 천구백구십 세대, 자이 이 차 아파트 천육백이십팔 세대. 이 두 아파트는 신봉동에서 대단지 아파트로서 아파트 가격을 형성하고 바로미터가 되는 메인 단지로서의 역할을 하여야 함에도 주변의 악덕 부동산 업자들이 허위 매물, 중복 매물을 최고 다섯 배 이상 올려놓고 아파트 가격을 왜곡시켜 왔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그러나 작년 하반기부터 신봉동에 전철역이 한꺼번에 두 개 노선이 유치돼, 유치된다는 그런 유력한 전망이 나오자 신봉동을 수도권에서 가장 핫한 지역으로, 가장 거래가 활발한 지역으로 몰아넣었던 것입니다. 서울 지하철 삼 호선 연장선은 성남시가 어, 이전 기지가 적합한 장소가 없어 차량 기지의 제공을 포기할 것이라는 이야기가 돌고 있으며, 그렇다면 신봉동이나 광교 신도시로 차량 기지가 이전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차량 기지가 신봉동에 들어서던 광교 신도시로 들어서든 어차피 길목에 서 있는 신봉동은 삼 호선을 경유할 수밖에 없는 것이 더 분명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결국은 내년 초에 신봉역이 예비타당성에서 통과되느냐가 관건인데, 성복동 사람들 일부가 최근에 서성복연대를 급조해서 서수지ic 근처에 전철역을 유치하려고 욕심을 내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미 제가 여러 차례 말씀드린 바와 같이 그 주변에는 아파트가 몇 동밖에 되지 않고 추가로 더 지을 장소도 없으며 현재 사람이 거의 살지 않아 예비 타당성이 나올 가능성은 거의 없습니다. 더욱이 전철역이 없는 신봉동 오만 오천여 명을 제껴두고 이미 신분당선 성복역이 있는데도 굳이 소수 사람들을 위하여 전철역을 하나 더 유치해달라는 것은 명분마저 없게 되었습니다. 서울 지하철 삼 호선은 서울 지하철 아홉 개 노선 중에서 역세권으로 사람들이 가장 선호하는 일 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황금 노선인 셈이죠. 그런데 서울 지하철 구 호선 중에서 아홉 개 노선 중에서 부채가 일천억 원으로 가장 많고 경영이 힘든 곳이 삼 호선이라는 얘기입니다. 따라서 이번 예타는 경제성을 가장 우선적으로 평가하여 사람이 많이 사는 곳을 정거장으로 우선, 우선적으로 선택한다는 것은 이미 알려진 사실입니다. 무엇보다도 신봉동 성복동 간 터널 공사가 그동안 지지부진하여 공정이 오십육 퍼센트였는데 용인시가 금년도에 예산 육십팔억 원을 직접 투입하였고 곧 공사에 착수하게 되면 내년 말 완공을 목표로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이 터널이 완공되면 지금 전철역 유치를 주장하는 서수지 주민들은 이 터널로 구백삼십 미터만 나오면 신봉역이 어디에 들어서든 신봉역을 이용하는데 아무 문제가 없게 되는 것이며, 굳이 먼 거리에 있는 서수지 아이씨역을 이용하는 것보다 훨씬 더 지근거리에서 신봉역을 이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두 번째로 용인시가 동백 구성 지티엑스역, 성복 신분당선역, 신봉역으로 이어지는 도시철도 노선의 타당성 연구 용역이 일 년여에 걸쳐 실시하고 있는데 이것이 금년 칠월 말이면 결론이 난다는 것입니다. 이 노선은 왜 중요하냐? 이천이십삼 년 말까지 구성역 지티엑스역을 플랫폼 시티로 만들기 위해서 인구가 밀집된 용인시 중심지역을 관통시키는 도시철도 노선이 필요한 것입니다. 백군기 시장의 지시로 신봉동을 최종 종점역으로 계획하고 관심있게 지원하고 있으므로 신봉동이 도시철도역의 종점역으로 확-, 확정될 것이 더욱 분명하게 된 것입니다. 셋째로 신봉 이지구 간 고기동 연결 지방우회도로 개설입니다. 용인시와 용인시의회는 용인 서울 간 고속도로 정체 해소를 위해서 현재 용인 신봉동 신봉 이지구와 고기동 판교 대장지구를 연결하는 터널 공사 이 점 육오 킬로미터를 지방의회도로 사업을, 어, 검토하고 있습니다. 신봉 고기동 간 신설도로 개설은 용서고속도로와 신봉, 고기, 대장, 서판교를 연결하는 신설도로로 판교 테크노밸리로 연결됨으로써 앞으로 이것이 개통되면 신봉동에서 터널 하나 사이를 두고 판교 생활권, 즉 분당 생활권으로 접어들게 되는 것입니다. 이 사업은 신봉 제이지구 개발 사업 이전에 착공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전철 불모지인 신봉동에 서울 지하철 삼 호선 전철역이 들어서고 용인 구성역 지티엑스역과 연결되는 도시철도 등 두 개의 노선이, 두 개의 전철역이 한꺼번에 유치될 전망이 아주 매우 밝고 광역도로 개설로 신봉동이 판교 생활권으로 진입하게 되었다는 것이 가장 핵심적인 사실입니다. 현재 이러한 교통 개선에 대한 기대가 점점 높아지고 있고 수도권 주민들이 신봉동 아파트가 용인시에서 가장 저평가된 아파트임을 알게 되자 이제는 각 아파트별로 매물이 자취를 감추게 되기 시작했습니다. 우리 자이 일 차 아파트의 경우에도 국토부 실거래가 신고 가격이 작년 칠월까지만 해도 삼십삼 평 기준으로 사억 삼천만 원 수준이었는데 최근에는 오억 삼천만 원까지 회복되고 있습니다. 지금 많은 부동산 전문가들은 금년 칠월 용인도시철도 연구용역평가가 확정되면 신봉동 지역 아파트가 평당 이천오백만 원까지는 어, 가격이 회복될 것이며 서울 지하철 삼 호선 유치가 확정되는 금년 말이면, 금년 말 또는 내년 초가 되죠. 평당 삼천만 원까지 회복되어 그동안 지나치게 저평가된 아파트 가격이 빠른 속도로 정상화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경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